할게요. <laughs> 마라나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걸어가고 계시지요? 특새로 인해서 육체는 피곤하지만 영혼의 주님께서 큰 은혜와 기쁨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잘 걸어가시리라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약하기에 또 이렇게 위로가 필요해서 함께 방송으로 위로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2001년에 안산동산에서 일어난 두 가지 사건입니다. 이 2001년도 얘기를 갑자기 왜 끌어내는가 했냐면, 제가 이 특새를 하면서 또 임직 예정자 교육을 하는데 준비하면서 그때 생각이 났어요. 책을 통해서. 그러면서 지금 특새의 모든 것도 주님이 하셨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나눠보려고 그래요. 먼저 특새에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20일 특새 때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 좋은 책도 있었고요. 물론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을 줬던 건 팀켈러 목사님이고요. 요한복음 15장을 집중적으로 같이 묵상하면서 저 개인적으로도 큰 은혜가 됐어요. 처음에 기억나시죠? 첫날 제목이 진짜가 되자. 근데 진짜가 될 수 있는 것, 진짜가 될 수 있다. 오늘 마지막 날 제목은 진짜의 증거는 서로의 사랑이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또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주셨다 생각하고요. 처음 시작할 때보다 진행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주제였고 원하시는 내용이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때맞춰서 좋은 자료들도 또 아이디어들도 통찰력도 깨달음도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특새 중에 임직 예정자 교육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준비하다가 제가 이제 그 내용을 보강하기 위해서 셀 교회로 교회 영성을 회복하라 라는 책을 송창근 목사가 쓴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초창기 셀 전환, 안산동산교가 셀 전환하는 과정 속에 있는 어려움을 그대로 다 기록했거든요. 그때 이제 그 역사의 기록을 보면 2001년에 안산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사건을 주시면서 이제 셀교회로 전환하기로 결단한 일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김인중 목사님이 매년 한 달씩 안식월을 보내요. 7년마다 1년을 쉬시는 게 아니라 나눠서 매년 한 달씩 하시는데 2001년 여름 안식월 때 미국 가는 비행기에서 시간이 많잖아요. 제2의 종교개혁이라는 책을 읽으셨어요. 이거는 셀에 대한 전문 서적인데 그 에덴 기도원에서 만남을 갖는 목사님들 중에서 한 분이 책을 선물했는데 안 읽으셨다가 미국 가는 비행기에서 읽으시면서 큰 도전을 받으신 거예요. 당시 안산동산교회가 잘 가면서도 약간의 뭔가 부족한 것을 느끼고 있었을 때 이것을 읽으시면서 도전을 받으신 거죠. 또 미국 갔는데 워싱턴 한빛 지구촌 교회라는 곳에 셀교회가 이렇게 잘 접목돼서 진행되는 것을 현장에서 보시면서 굉장히 큰 도전을 받고, 아, 이제 셀 목회를 해야 되겠다 라고 그렇게 돌아오셨는데, 마침 교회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핵심 부목사 2명 <laughs> 저하고 이기현 목사예요. 이 목사가 이제 제주도 가서 가끔 얘기했죠. 제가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그 찬양하면서 많이 울었다는 그 제주도 셀 세미나 가서 엄청난 도전을 받고 와서 김인중 목사님한테 보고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쪽에서 김인중 목사님에게 그런 은혜 주시고 도전을 주시고 이 부목사들에게는 별도로 하나님께서 일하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전 세계 셀 운동도 가만히 보면 동시다발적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 성령님께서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주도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때 이미 송창근 목사는 청년부 중심으로 사실은 이 셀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청년부에 접목해 가는 중이었어요. 이런 결정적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기쁨 안산동산교회에 셀 전환을 이제 진행했는데, 이교 목사는 그 당시 교육국을 담당했고, 저는 이제 귀행 목사라고 저 때만 있다 없어졌어요. <laughs> 저 때만 있다가 없어진 이 귀행 목사였기 때문에 이제 저하고 이교 목사랑 제주도 가서 셀 세미나에 참석한 거죠. 근데 그렇게 이제 김인중 목사님이 셀로 전환하기로 작정하고 선포했지만 오랫동안 지루하고 혼란스러울 정도로 진척이 되지 않았어요. 근데 결국에는 2005년 말에 정식으로 셀교회를 간다고 선포했거든요. 이것만 봐도 이게 한순간에 되는 건 아니에요. 오랫동안 갑작스러운 변화는 오히려 교회에 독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러니까 2001년에 시작된 일이 어쩌면 2005년도에 어쩌 열매를 맺은 거죠. 우리 좀 전에 우리 고권사님 찬양 중에 보면 열매란 얘기가 나오잖아요. 우리가 이 특새 때 계속해서 열매 얘기했잖아요. 열매는 시간이 좀 걸리는 거죠. 그냥 나무를 심자마자 뚝딱 열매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씨를 뿌리자마자 열매를 맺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보내서 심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더 빨리, 다른 것보다 더 빨리 <laughs> 열매를 맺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간이 필요하고 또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옛날 생각을 하면서 느꼈고, 그것이 특새의 열매라는 주제와 연관되면서 다시 한번 큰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특새가 끝났는데요. 기도로 열심히 심으시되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주님의 때에 맺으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가자고요. 할렐루야.